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식물과 선인장을 전문으로 취급하는 저희 금비선인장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모시고 아주 괴이하고 특이한 아이들 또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세요. 여러분들 계신 곳까지 우체국 택배를 이용해서 안전하게 배송해 드립니다. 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 자, 모두 건강한 아이들 보여드리고 멋진 아이들 보여드립니다. 자, 오늘 첫 아이 보실까요? 이 아이 대단하죠? 아프리카 식물의 대명사 그락실리우스입니다. 아프리카 식물을 키우시는 분은 그락실리우스 어, 필수 아이템이죠. 자, 이 아이 너무 멋지게 잘생겼어요. 그락실리우스 괴근식물일수록 그 아이 수형이 대단하죠. 수형이 차지하는 비중이 아주 큽니다. 이 수형 좀 보십시오. 너무너무 아주 멋지게 생겼습니다. 잘생겼어요. 그락실리우스. 이 아이는 대품입니다. 오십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뿌리는 완벽하게 뿌리가 내려서 뿌리가 이 화분 밑에까지 활착이 완전하게 되어 있어서 아주 안전합니다. 자, 이런 아이들 그락실리우스 오십오만 원 보내드려요. 너무 멋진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부담이 되시면 이렇게 자라주는 아이 실생으로 키운 유묘가 있어요. 아직 어리죠. 자, 그런 아이 이만 원짜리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이렇게 자라려면 반백년 지나야 될까요? 자, 이런 아이 대품 사이즈, 굉장한 사이즈입니다. 자, 사이즈가 아, 몸통이 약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자, 십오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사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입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 몸통이 아주 균일합니다. 아, 몸통이 가로로 재나 세로로 재나 똑같이 십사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자, 높이도 좀 있습니다. 높이 약 이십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요런 아이 그락실리우스 아주 대품 존재감이 좋죠. 자, 이런 아이 너무 멋진 아이입니다. 또 요 아이 실생으로 된 유묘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똑같은 아이예요. 이 아이는 씨로 해서 이렇게 지금 자라져 있는데요. 아직은 어리죠. 자, 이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그냥 어린 거 사서 그냥 얌전하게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런 거 들여다 키우세요. 이만 원에 갑니다. 마카엔세입니다. 마카엔세. 이 아이는 이렇게 밑둥이 유난하게 동그랗게 되죠. 자, 마카엔세 밑둥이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 좋고 사십만 원에 보내드리는데요. 모양도 예쁘고 특이하죠. 이렇게 또 이런 모양의 마카엔세도 있어요. 이런 아이. 자, 아주 좀 특이하게 생긴 아이. 저는 이렇게 특이하게 생긴 아이가 더 멋집니다. 이렇게 정통적으로 사이즈가, 아, 정통적인 모양으로 되어 있는 아이와 이렇게 좀 특이한 모양으로 되어 있는 아이가 있을 때는 저는 요 특이한 아이가 더 좋아요. 개인적으로는. 자, 마카엔세 요 아이들 사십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사이즈 아주 좋은 아이들입니다. 마카엔세. 뿌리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 화분에서 뿌리가 밑으로 완벽하게 자리 잡은 상태예요. 자, 마카엔세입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렸던 그 마카엔세 또 유묘예요. 유묘 씨로 해서 실생으로 해서 이렇게 아기가 태어난 지 조금 됐어요. 아직은 어리죠. 근데 이 아이는 귀여운 맛에 키워요. 마카엔세입니다. 자, 요런 아이 삼만 원 보내드려요. 아주 예쁩니다. 귀여워요. 요 마카엔세 특징이 그대로 나와 있어요. 요런 아이들은 어리지만도 아직도 어, 자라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야 되겠죠. 빨리 안 자라는 거고요. 그런데 이렇게 예뻐요. 지금도 똥똥하고 너무너무 예쁩니다. 자, 어린데도 이렇게 똥똥하다는 거 보여드렸어요. 자, 마카엔세. 자, 삼만 원 보내드립니다. 아사리폴리아예요. 이 아이 아주 예쁘고 꽃도 아주 예쁘게 피는데요. 지금은 꽃이 졌어요. 다음 꽃이 또 올라와 줄래나 모르겠는데요. 아사리폴리아 이 아이 구근식물이죠. 구근이 큼직해요. 구근이 큼직하고 아주 이 몸, 몸, 몸통 자체가 이렇게 크지만 옆으로도 구근이 이렇게 뻗쳐나와 있네요. 이 끝까지. 화분이 모서리 끝까지 구근이 뻗쳐나와 있어요. 흙으로 덮여서 해서 잘 안 보이실래나요? 자, 요렇게 끝으로 구근이 뻗쳐 있어서 흙을 파보면은 아주 구근이 대단히 커요. 나이 많이 먹었던 아이예요. 아사리폴리아 요런 아이 칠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구근이 아주 예뻐요. 자, 아사리폴리아입니다.
수빙카눔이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잎장 가장자리에 이렇게 황색으로 레이스가 돼 있어서 예뻐요. 꽃은 제가 못 봤어요. 그런데 이 아이 꽃도 예쁘다고 했는데 꽃은 아직 제가 못 봤어요. 근데 이, 이 흙을 살짝 파보니까 구근이 엄청 커요. 구근이 지금 이 화분이 십 센티미터 화분인데요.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구근이 아주 큼직하게 속에 자리 잡고 있어요. 나이가 많아서 구근이 커졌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런 아이 수빙카눔. 자, 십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육만 원 보내드려요. 이파리만 봐도 예쁜데 꽃이 예쁘다고 해서 참 기대되는 아이예요. 자, 자, 수빙카눔입니다. 장각전이라는 아이인데요. 구근이 아주 예쁘죠? 싱그러운 느낌을 주면서 이파리도 예쁘고 특이하게 자라줘요. 창각전 요 아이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창각전 아주 예뻐요. 똘망해요. 구근이 많이 큰, 큰 아이예요. 이 아이가 지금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들어있어요. 창각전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수자나에라는 아이죠. 이 아이 꽃도 예쁘게 펴주는데 귀엽게 펴주죠. 꽃 자주 펴주는 편이에요. 지금은 너무너무 계절이 안 맞아서 꽃은 없죠. 근데 밑둥이 아주 예쁩니다. 밑둥이 굵어요. 흙속으로 많이 들어가 있어요. 밑둥이. 자, 이 아이들 사만 원 보내드리는데요. 아, 좋습니다. 상태 아주 좋습니다. 수자나의 이런 아이들 이파리도 아주 레이스가 돼 있어서 예뻐요. 색감도 예쁘고 이파리 색감이 아주 환상적으로 예쁜 아이예요. 자, 수자나에 사만 원 보내드려요. 피십원입니다. 꽃이 귀엽게 예쁘게 펴주는데 이 아이 이파리에도 어, 매력이 있어요. 이파리가 지금 제대로 보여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네요. 이 아이가 잎이 쫙 펴져야 되는데 추워서 좀 오그라들었어요. 근데 이파리에 아, 아주 예, 잎맥이 아주 예쁩니다. 잎맥이라고 하죠. 이파리의 무늬 잎맥이 아주 예쁜 아이예요. 피십원 이 아이 사이즈 좀 있고 하나인데 제가 이십이만 원 보내든 거 오늘 이십만 원 보내드립니다. 피십원 아주 예쁘게 꽃도 펴주고 잎맥이 또 예뻐서 잎을 보는 재미도 있어요. 아주 오래 묵은 아이고요. 뿌리는 굉장히 좋습니다. 자, 피십원 이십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십이만 원 보내드렸던 아이예요. 자, 오늘은 이십만 원, 오늘부터 이십만 원 보내드립니다. 포에티다예요. 이 아이는 꽃이 애기별같이 예쁘게 펴주죠. 꼭 애기별 형상으로 꽃이 펴주는 아이인데요. 꽃 색깔은 노랑 미색이 돼요. 사이즈 좋고 나이백이 아이엠, 아이예요. 이 아이 오만 원 보내드리는데요. 자, 아주 큼직합니다. 키우시기 아주 좋은 사이즈예요. 이거보다 더 크면 뭐 값이 더 올라가겠지만 굳이 더 큰 거 필요 없으실 것 같아서 제가 이런 사이즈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더 큰 사이즈는 뭐 원하시면 또 더 큰 사이즈 보여드릴 수 있어요. 자, 이 식물 폭이 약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포에티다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나이가 좀 많이 먹었죠. 자, 이런 아이 오만 원 보내드려요. 조금 작은 사이즈 삼만 원 보내드립니다. 포에티다 삼만 원 보내드리는 아이예요. 이런 아이들은 또 여기 작은 거 만 원 보내드립니다. 만 원, 삼만 원, 오만 원 요렇게 보여드렸습니다. 포에티다입니다. 이 아이 엄청 착해요. 막 키우셔도 돼요. 자, 그만큼 아주 키우시기 편하다는 얘기죠. 자, 포에티다. 구갑룡입니다. 구갑룡. 이 아이 아주 앙증하고 예쁘면서 나이는 좀 있어요. 이 크랙을 보면 나이가 나오죠. 가격 착하게 가는 아이들입니다. 요런 아이들 이만 팔천 원 보내드립니다. 구갑룡 아주, 어, 사이즈 딱 알맞고 키우시기 좋고 부담 안 되는 가격 이만 팔천 원 가요. 구갑룡입니다. 예뻐요. 모두 다 아주 구근이 예쁩니다. 자, 구갑룡이에요. 이만 팔천 원 보내드립니다. 하나같이 다 지금 아주 예쁘네요. 자, 그런 아이들은 가격도 착하고 키우시기 편하고, 자, 지금 사이즈 딱 좋아요. 여기서 조금 더 크면 가격이 팍팍 올라갑니다. 자, 구갑룡입니다. 린덴이라는 아이예요. 잎도 아주 예쁩니다. 잎장도 린덴이. 지금 흙 속으로 구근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아직은 크지는 않으니까 이렇게 흙 속으로 많이 묻혀 놓은 거예요. 자, 이런 아이 린덴이 여러분들 처음 보실 수 있어요. 이 아이. 아, 린덴이 아주 예쁘게 자라줍니다. 가격은 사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 린덴이.
이쁘고 키우시기 좋고, 자, 이런 아이들입니다. 모라티입니다. 모라티. 이 아이 아주 귀엽게 예쁘게 자라는 아이예요. 크게 안 자라죠? 소형종이라 크게 안 자라고 아주 귀엽게 자라주는 아이인데요. 좀 귀한 아이입니다. 모라티. 아주 예뻐요. 저 이 아이에 반했어요. 근데 이 아이는 수량을 확보할 수가 없어요. 아, 아주 귀한 아이입니다. 모라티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조금 더 커요. 자, 모라티 아주 귀여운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나이가 더 먹어서 큰 거예요. 이 아이가 빨리 자라는 아이가 절대 아닙니다. 소형종인데 아주 귀한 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모라티. 이 아이 팔만 원 보내드립니다. 모라티입니다. 육만 원과 팔만 원입니다. 두 가지예요. 아펜디쿨라텀이라는 아이죠. 이 아이 키우시기 좋고 꽃도 예쁘게 펴주고 가격 부담도 얼마 안 되는 아이예요. 아펜디쿨라텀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아주 건강하게들 자라고 있어요. 구근이 큼직하고 굵 달아요. 이런 아이들 이만 팔천 원에 보내드리는데요. 자, 아주 건강하죠? 아펜디쿨라텀. 자, 이런 아이들 데려다가 예쁜 꽃 보시면서 키우세요. 광산이에요. 광산 이거 멋진 식물이에요. 정말로 멋진 식물. 아주 특히 남성분들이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 광산. 이게 실생으로 참 오래 키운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대품 사이즈예요. 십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아주 대품 사이즈 광산이에요. 멋져요. 이 아이. 꽃은 노란색 펴주죠. 목대 대단하죠? 목대 굵기가 약 사 센티미터 나와요. 사 센티미터. 이 아이도 속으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어려서부터 이 화분에다가 놓고, 어, 심어가지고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목대가 속으로 깊이 들어가 있어요. 조금 이제 나중에 분갈이 할 때는 목대 조금 올려줘도 됩니다. 자, 광산 이 아이는 대품 사이즈 십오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중간 사이즈 삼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 광산. 속으로 쑥 들어가 있어요. 아주 꺼내보면은 굉장히 두껍습니다. 목대가. 자, 광산입니다. 오베사예요. 오베사를 제가 자주자주 보여드리죠. 오베사가 저희 엄청 많아서 제가 자주자주 보여드리는데요. 자, 대단한 오베사들입니다. 요즘에 아주 정말로 인기 많은 아이들이 이 오베사예요. 자, 이 아이들 오늘부터 착하게 보내드려요. 만 오천 원씩 보내드립니다. 모두 만 오천 원씩에 보내드리는, 이만 원 보내드렸던 아이들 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는 아이예요. 자, 오베사 요런 아이들 저렴이 보내드릴 때 얼른 들여가십시오. 수량이 엄청 많아 제가 수량 줄이기에 들어갔어요. 어, 마진을 남긴다기보다 수량 줄이기. 자, 여러분들 오베사 엄청 많이 있습니다. 오베사 이만 원 보내던 아이 만 오천 원에 보냅니다. 오베사가 아주 대단하게 착해요. 그리고 이 아이들이 무늬가 각자 각자 틀리죠. 자, 그런데 이제 이 안에서 또 특이 오베사가 있어요. 특이 오베사는 조금 더 가격이 나가죠. 품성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특이 오베사는 나중에 따로 보내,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은 요런 아이들 이만 원 보냈던 아이 특별 할인 들어갔습니다. 만 오천 원 드립니다. 자, 오베사입니다. 오베사 중에서도 특이 품종의 사이즈 큰 아이예요. 이 아이 구만 원 보내드리는데요. 이런 아이는 드뭅니다. 품성이 틀리죠. 오베사 중에 아주 특이 품성이에요. 이 아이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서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서 지금 자라고 있는데요. 아주 멋집니다. 오베사 특이품. 정수리도 아주 무늬가 국화 무늬가 예쁘게 되어 있고요. 자, 요런 아이는 오베사 중에서 아주 특이한 아이. 이리 보나 저리 보나 이 아이 아주 멋진 아이네요. 자, 구만 원 보내드립니다. 아주 좋은 아이, 품성 좋은 아이예요. 자, 오베사입니다.
반데리에티에입니다. 목대가 아주 튼실한 아이들입니다. 반데리에티에 이 아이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리는 아이들이에요. 반데리에티에 이 꽃이 자주자주 피어줘서 예쁜 짓을 하는 아이인데요. 반데리에티에 사만 오천 원씩 보내드립니다. 목대가 굵어서 아주 튼실합니다. 이 흙 안에서 뿌리가 완전히 자리 잡혀서 아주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이런 아이들 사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 또 조금 더 큰 사이즈 이런 아이는 목대가 더 굵고 나이백이에요. 이런 아이들은 구만 원 보내드립니다. 구만 원 보내드리는 반데리에티에, 자, 이런 아이들입니다. 별의 눈물이죠. 요 아이 꽃이 짤짤하게 아주 진한 핑크색으로 피어줄 겁니다. 별의 눈물 칠천 원 보내드려요. 이 아이 키 안 자라요. 딱 달라붙어서 옆으로만 이렇게 몸집을 늘려가고 있어요. 근데 이 아이 묵은 아이들입니다. 오래 묵은 아이들이라 굉장히 뿌리가 좋고 한데, 자, 이 아이 칠천 원에 보내드려요. 별의 눈물입니다. 아주 야물딱지게 지금 되어 있죠. 화분에서 야물딱지게 되어 있어요. 루비예요. 귀여운 아이 루비. 엊그저께 이 아이 물을 좀 줬어요. 물 줄 적에 어, 약을 조금 살충제, 살균제를 좀 타서 줬더니 이렇게 얼룩얼룩 얼룩이가 있는데요. 다음 물 줄 때는 이 얼룩이가 다 씻어집니다. 루비 만 원씩 보내드려요. 지금 이제 꽃 피는 계절이에요. 이 아이들 꽃 피려고 이렇게 다들 준비하고 있죠. 루비 만 원씩 보내드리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지금 데려가시면은 오랫동안 꽃 보실 수 있어요. 이 루비는 꽃이 오래가죠. 자, 루비입니다. 이렇게 이 두짜리로 해서 보내드립니다. 만 원에 보내드려요. 금양환이에요. 금양환 아주 지금 색감이 예쁘게 되어 있네요. 이 아이들이 꽃도 예쁘게 펴져요. 이 아이들 만 원 보내드리는데요. 아주 착합니다. 지금 여기 꽃 피려고 이렇게 하얀 솜자리에서 꽃 피려고 준비 중이었어요. 금양환 꽃이 잘 자라게 많이 펴줘요. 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큼직해나요. 금양환이에요.
마운입니다. 터키 모자이죠. 마운. 굉장히 견고하고 예쁘게 자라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 위에 있는 주황색 모자 쓴 것 같으죠? 이 주황색 모자를 화좌라고 해요. 꽃이 피는 자리예요. 요 아이가 이렇게 주황색 화자가 생긴 거는 이 아이가 나이가 먹었다는 뜻입니다. 나이가 어리면은 요게 안 생겨요. 자, 나이 많은 아이들이죠. 자, 요 아이 칠만 원 보내드립니다. 요런 아이들 모두 칠만 원에 보내드려요. 자, 마탄자누스라고도 해요. 원래 이름이 마탄자누스예요. 우리 이름으로 마운이라고 불러주기도 하죠. 자, 요런 아이들 칠만 원 보냅니다. 사이즈 좋은 아이들이에요. 자, 어른 순위로 어, 한 뼘이 조금 못 되네요. 약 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직경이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들 마운입니다. 마탄자누스. 그 옆에 앵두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운선인장의 일종인데요. 앵두라는 애칭을 붙여줬더라고요. 앵두라는 선인장. 어, 이 아이도 운 종류입니다. 운 종류의 선인장이 다 이런 아이들이 운 종류의 선인장이라래요. 위에 가서 이렇게 화자가 생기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운, 운 선인장이라고 하죠. 근데 운 선인장이 종류가 아주 많아요. 운 중에서도 무슨 운이냐, 층운이냐, 마운이냐, 뭐 화운이냐 여러 가지 이름이 다 틀립니다. 자, 요런 아이들은 지금 요거 사이즈 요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직경 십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요 아이도 칠만 원 보내드려요. 요 위에 있는 요것이 화자입니다. 요것이 화자. 자, 꽃피는 자리. 자, 예쁩니다. 요 아이도. 자, 칠만 원 보내드리는 아이들입니다. 지금 이 아이들도 운이에요. 조금 전에 얘기 드렸듯이 이 위에 정수리에 화자가 나오면은 나이가 많은 거고요. 요 아이들은 이제 화자가 생기려고 준비하는 아이들입니다. 자, 이런 아이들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들도 사이즈는, 사이즈는 좋아요. 지금 현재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화분에 심은 건데요. 지금 화분이 안 보일 정도로 사이즈가 커졌어요. 그러면은 이 아이들이 십일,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된다는 얘기겠죠. 자, 이런 아이들. 자, 이렇게 이런 아이들입니다.
긴 털 옹옥입니다. 옹옥 중에서도 이렇게 긴 털이 있는 옹옥은 흔하지는 않은데요. 이 아이 이 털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새털같이 부드러운 털을 가지고 있어요. 이 아이 실생으로 자란 아이고요. 만원 보내드립니다. 핑크색 꽃이 피어주죠. 자, 이런 아이들. 지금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한 거예요. 피려고 이제 준비 중에 있는 거라고 말해야 되겠죠. 자, 긴털 옹옥 만원입니다. 라보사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 꽃도 꽃이지만 이렇게 짧은 가시가 촘촘히 있는 것이 예뻐요. 자, 라보사. 오래 묵은 아이라 어미가 이렇게 자구를 많이 또 달아줬어요. 라보사 이 아이 만원 보내드려요. 사이즈 좋은데 나이도 많이 먹었는데요. 자, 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예뻐요. 이 라보사 자체가 아, 은은하면서 예쁜 아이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모시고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아이들 간단한, 간단하게 몇 가지만 보여드렸어요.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시면 여러분들 계신 곳까지 안전하게 택배 배송해 드립니다.